중1 지팡 서술형 오늘 5페이지, 7페이지 총 4문제 할 겁니다. 일단 먼저 3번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아래 그림에서 각 A의 크기를 구하여라. 여기 있는 각 A의 크기를 구하는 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1단계부터 구해줘야 되겠네. 자, 1단계 제일 먼저 구해줘야 되는 거는 육각형 내각의 크기 합을 먼저 구해줘야 되겠다. 그죠? 육각형 내각의 크기 합을 먼저 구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거는 각 A의 크기가 되겠다. 그죠? 그러면 두 번째 구해야 되는 거는 각 A의 크기. 자, 요거를 구해볼 겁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육각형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해볼 건데 여기서 써야 되는 공식이 있다. 그죠? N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공식이 있었다. 그지? 이 공식이 뭡니까? 180 곱하기 n-2가 공식이었다. 그죠? 180도 곱하기 n-2가 공식이었으니까 여기 그러면은 n의 자리에 이번에 6이 들어가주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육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 곱하기 여기 n자리에 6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n 6 빼기 2니까 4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육각형의 안에 있는 내각의 총합은 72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A를 구해볼 건데 여기 안에 있는 각의 합이 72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저기 안에 들어있는 각 A, 그 다음에 145도, 160도, 133도, 142도 요거를 싹 다 더해주면 720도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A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각 A는 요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이 뒤쪽으로 이항을 할 수가 있겠다. 그지? 이항을 해서 계산하면 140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각 A의 하나의 크기는 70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죠? 자, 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옆에 있는 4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 다 적었으면 쌤이 지우도록 할게요. 자, 4번에 자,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ABCD에서 각 BAO, BAO의 크기와 그 다음에 DAO, 여기 두 개 X가 두 개가 똑같다란 표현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CO와 그 다음에 DCO의 크기가 같다. 여기 두 개의 점이 각의 크기가 똑같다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각 X의 크기를 구하는 게 우리가 구하는 게 되겠네요. 여기 있는 X가 몇 도인지 찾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에서 사각형인 걸 이용을 해서 A와 C의 각의 크기 합을 먼저 구해볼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있는 DAO, 여기 있는 X랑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DCO, 여기 있는 점의 각각의 합을 먼저 구해볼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단계에 각 DAO와 그 다음에 각 DCO를 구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거는 X의 크기다, 그죠? 각 X의 크기를 마지막에 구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서 사각형인 걸 이용을 해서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360도가 되겠다, 그지? 그러면 여기 ABCD는 사각형이기 때문에 각 A와 각 C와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B각의 크기 80도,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D각의 크기 150도를 더하면 사각형인 360도가 돼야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각 A 더하기 각 C의 크기는 이 두 개 이쪽으로 이항을 시킬 수가 있겠다, 그죠? 이항해서 계산을 해주면 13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 있는 A와 여기 C를 반띵을 이제 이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각 DAO와 그 다음에 각 DCO는 여기 나와 있는 A각과 C각을 하나하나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2분의 1에 각 A 더하기 각 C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그러면 아까 A 더하기 C의 합은 130도가 됐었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130도를 쓸 수가 있겠다, 그죠? 그러면 계산해주면 답은 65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두 개의 합이 지금 65도라는 걸 찾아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사각형에 보면 AOCD에서 사각형 AOCD도 마찬가지 사각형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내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가 돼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 각 X의 크기는 나머지 나와 있는 360도에다가 나와 있는 150도와 두 개의 합인 65도를 빼줄 겁니다. 그러면 빼기 150도 빼기 65도 계산해 줄 수가 있겠다, 그죠? 그러면 X의 크기는 145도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X의 크기는 145가 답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것도 거기다가 표시해놓고 뒤에 장으로 넘어가서 7페이지 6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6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 있는 그림, 여기 그림에서 우리가 구하는 각 A, 각 B, 각 C, 각 D, 각 E, 각 F, 각 G, 각 H, 각 I, 각 J의 전부 다 합한 값을 지금 물어보는 거다, 그지? 자, 그러면 자, 여기 보면 외각의 성질을 이용을 하면 여기 있는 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기 때문에 I 플러스 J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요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기 때문에 A 플러스 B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 마찬가지 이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고, 얘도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인 E 플러스 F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 그럼 얘도 마지막으로 H 더하기 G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다, 그죠? 자, 그래서 삼각형 외각의 성질에 의해 외각의 합은 항상 다 합하면 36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A, B, C, D, E, F, G, H, I, J, I, J 크기 합은 모두 360도가 돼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각 A 더하기 각 B, 각 C, 각 D, 각 E, 각 F, 각 G, 각 H, 각 I, 각 J의 합은 각자의 크기는 외각의 합과 같기 때문에 오각형의 외곽이 아까 같습니다. 오각형 외곽의 크기 합은 얼마? 그쵸? 360도가 답이 돼야 되겠네요. 외곽의 크기 합은 항상 360도가 돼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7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잘 보이나요? 자, 여기도 살짝 지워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7번. 자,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ABCD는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안에 있는 각의 크기가 90도라는 게 특징이 되겠다. 그죠? 전부 다 90도가 되겠네요. 자, 그랬을 때 선분 DE의 길이와 선분 BC의 길이가 똑같고 여기 두 변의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각 EDA의 크기가 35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우리가 구하는 거는 각 X의 크기가 되겠네요. 자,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구해봐야 될 거는 각 DAE 하나의 크기를 구해볼 겁니다. DEA 요거나 요거나 똑같은 거죠. 어차피 이등변이니까 제일 먼저 구해야 되는 거는 각 DEA의 크기를 먼저 구해볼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두 번째 이쪽에 나와 있는 각 DEC 여기 있는 각의 크기를 구해서 이 전체에서 요만큼을 빼주면 우리가 구하는 X의 크기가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각 DEC의 크기를 구해볼 겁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맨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거는 각 X의 크기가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3단계는 선생님 좀 이따가 밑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그림 먼저 봅시다. 자, DEA. 요 삼각형 DEA는 자, 여기 보면 변의 길이가 똑같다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얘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 있는 밑각의 크기는 꼭지각에서 180도에서 꼭지각을 뺀 다음에 나누기를 해주는 거다. 그죠? 그래서 적어줄 겁니다. 삼각형 DEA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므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DEA 하나의 크기는 하나의 크기는 180도에다가 꼭지각인 35도를 뺀 거를 나누기 2를 해주는 거니까 계산하면 72.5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전체의 각의 크기가 지금 72.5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단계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 마찬가지 DEC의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삼각형 DEC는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여기 나와 있는 각 DEC의 크기도 마찬가지. 꼭지각이 이번에는 35도랑 90도를 합한 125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꼭지각의 크기는 125도가 됩니다. 잘리나요? 꼭지각의 크기는 125도가 되기 때문에 각 DEC의 크기는 2분의 1에 180도에다가 꼭지각인 125도를 뺀 만큼이니까 27.5도가 되겠다, 그죠? 됐나요? 자, 근데 여기서 구한 27.5도는 요 위에 있는 요만큼이 지금 27.5도란 얘기죠. 여기 요만큼의 각의 크기가 27.5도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 있는 x의 크기는 72.5에다가 27.5를 뺀 만큼의 각의 크기가 돼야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마지막 3단계 각 x의 크기를 구해봐야 되겠다, 그죠? 각 x의 크기는 각 DEA의 크기에다가 여기 있는 각 DEC의 크기를 빼주는 만큼이 되겠네요. 그러면 계산해주면 72.5에다가 27.5도를 빼는 거기 때문에 답은 얼마입니까? 45도가 답이 돼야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필기해오고 뒷부분에 있는 11페이지랑 12페이지는 각자 집에서 네 문제는 그 숙제로 해오도록 합니다. 알겠죠? 풀어오고 쌤이랑 같이 검사하도록 합시다.